Hey. 매일매일 똑같은 loop 똑같아. But we keep going, Keep going. 인생 뭐 굴러가는 거야. Let's go. 세번 시땡 알람 식세 아시게야 커피 원샷 되나 눈 좀비 모드 on. 지옥철 만원 숨 막혀 트래커 내 이어폰 고장아 진짜 빡쳐. 인스타 피드에다 핵인싸 life 나만 빼고 행복해 뭐야 나만 아웃사이드. 월급 로그아웃 순삭 카페라떼 사치 꿈은 저 멀리 현실은 시궁창 그래도 go.
아, 매일 똑같아 데자뷰 같아.
투덜투덜
내일도 똑같겠지 아마.
오픈 내 인생 시코민가 막장 드라마 에라 모르겠다 Let's go 따라.
매일 똑같아 똑같아 so what. 삶은 원래 롤러코스터 up and down. 소소한행복 탕진잼 그걸로 오케이. 오늘도 우린 달려 hey keep going.
Keep going. 퇴근길.